권총을 머리맡에 두고 자는 남자, 자신이 키우는 개에게 헤겔의 이름을 붙였다고 알려진 괴짜, 세상을 신이 만들 수 있는 세계 중 최악의 세계로 폄하한 염세주의자 쇼펜하우어. 그의 이름에 꼬리표처럼 붙어다니는 이 자극적인 내용들은 사람들을 주목시키기에 좋은 소재가 될지는 몰라도 정작 그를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들입니다. 가령 쇼펜하우어는 헤겔의 인기를 질투해서 자기의 반려견에게 그의 이름을 붙여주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그 출처나 근거를 확인할 수 없는 낭설이며 유독 국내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대표적인 미확인 정보입니다. 우리가 그의 삶에 대해 논하려면 그가 남겨놓은 여러 친필 메모지나 편지 등을 포함하는 문헌 자료에 근거하거나 아니면 그와 친분이 있었던 이들의 진술 내용을 참고해야 하는데, 이러한 자료 그 어디에도 이런 얘기는 확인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쇼펜하우어를 소개하는 국내의 몇몇 학자들 그리고 신문 기자들이 이런 내용을 출처 확인도 없이 소개하고 있으니, 이런 문제로 인해 쇼펜하우어는 그저 성격 이상한 사람, 괴짜, 질투심에 사로잡힌 광인 등등의 이미지로 낙인 찍히고 말았던 거죠. 하지만 정말 그가 괴짜에 불과하며 세상을 비관한 우울증의 소유자였다면 그는 왜 자신의 대표 주저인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연민의 윤리를 제시했었던 걸까요? 이처럼 우리에게 그는 진실한 모습 그대로 알려져 있지 못한 편이며 심심할 때 찾게 되는 가십기사의 소재처럼 다뤄져 왔습니다. 따라서 이제라도 우리가 그에 대해 제대로 알고자 한다면 머리맡에 권총을 두고 잤다는 일화에 관심을 쏟을 것이 아니라 그 당시 그가 왜 그렇게 불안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인지에 대한 그 시대적 배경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며, 헤겔을 질투했다라고 하는 이 유치한 소문 이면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시대의 반이성주의를 향한 지적 움직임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거겠죠. 그러므로 이제부터 제가 그의 삶과 철학을 간략히 정리하여 소개해 드릴 텐데요. 당연히 철학에 대한 내용은 그의 주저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 기초할 것이며, 그의 삶에 대한 내용은 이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 뤼디거 자프란스키의 연구자료에 기초할 것입니다. 천칠백팔십팔 년 당시 단치히에서 태어난 쇼펜하우어. 하지만 역사적으로 이곳은 정치적으로 독립된 무역 강국이었습니다. 따라서 이곳이 프로이센으로부터 점령당했을 때 이곳 부유층 사람들은 큰 피해를 입게 되었고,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쇼펜하우어의 아버지였죠.
그래서 그는 자신의 아들도 이곳 단치히가 아닌 영국에서 태어나길 바랐으며 이름도 영국식 이름인 아서에 해당하는 아르투어라고 지어줬지만 여러 사정으로 인해 결국 쇼펜하우어는 단치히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그는 어린 시절 프로이센 치하에서 벗어나기 위해 함부르크로 탈출하다시피 피난한 이후로는 한평생 이 사건에 대한 트라우마를 겪게 되었죠. 침대 머리맡에 총을 두고 자게 된 배경에도 이런 어린 시절에 자신의 체험이 자리 잡고 있으며 쉽사리 낯선 사람과 교제하지 못하는 그 불안 증세 이면에도 이러한 성장기가 맞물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그 이름도 유명한 헤겔, 그가 바로 저 프로이센의 국가 철학자였다는 것. 그러니 쇼펜하우어가 그를 좋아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겠죠. 특히 이들이 활동하던 유럽의 십구 세기는 과학 문명의 힘이 충천할 때였으며 이를 배경으로 산업화에 성공한 국가들이 타 지역을 무분별하게 침략하던 때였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과학 문명을 이끌고 있었던 인간의 이성을 신뢰하면서 이러한 입장으로부터 철학을 펼쳤던 저 이성주의 철학자들과 달리 쇼펜하우어는 당시 발전하던 뇌의학을 공부하면서 이성이란 한낱 뇌의 작용에 따른 부수현상에 불과할 수도 있다고 보았으며 과학 만능주의를 옹호하던 저 이성주의 철학을 경계하는 그런 방향으로 자신의 철학을 펼쳐나갔던 인물입니다. 그러니 쇼펜하우어가 헤겔의 철학을 좋게 볼 수는 없었던 거겠죠. 아, 그런데도 이런 배경 설명 없이 헤겔의 인기를 질투한 쇼펜하우어, 이런 식으로만 그를 소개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내용을 접한 여러분만이라도 앞으로는 그가 어떤 시대 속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살았나 하고 물어보면서 보다 제대로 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며 이제부터는 그의 대표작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프면 식사를 하고 외로우면 사랑을 하는 인간. 하지만 왜 배가 고프도록 되어 있는지, 왜 외로움을 느끼도록 타고났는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죠. 따라서 인간은 왜 살고자 하며 왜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지를 묻는다면 여기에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답이란 원래 그런 것이다 정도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쇼펜하우어가 보기에 이러한 인간은 자신이 하고 있는 행위의 그 내용은 알지만 그 행위를 하게 되는 배경은 모르고 사는 존재, 그렇게 규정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어, 현재 내가 밥을 먹고 있는 이 행위의 내용, 그러니까 식사 중이라는 그 내용은 알고 있지만 그 행위를 일으키게 하는 근원은 모른다는 것. 다시 말해서 인간은 살고 있지만 무엇이 이 삶을 살게 만드는지는 모른다는 것.
잘 생각해보면 이 얘기가 그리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은 현재 난 살아야 해 라는 이런 식의 결단을 내렸기 때문에 살고 계신 게 아니잖아요. 심지어 죽고 싶어하는 순간에도 누군가 높은 곳에서 자기를 확 밀려고 하면 움찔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하지만 이때 움찔하는 것은 나의 논리적 판단 이전의 현상이죠. 그러므로 인간은 자기 삶을 유지하고자 하는 그 근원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일단 그것이 우리에게 작용하는 한 우리는 삶을 지속적으로 추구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사랑을 하고 있지만 왜 하필 지금 사랑이 하고 싶은 것인지는 모르죠. 우린 그저 사랑에 대한 욕망이 불현듯 나타나면 그것에 휘둘릴 뿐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자기의 근원을 온전히 파악할 수 없으며 여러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내게 보여주는 그 반응들을 통해서만 그렇게 나라는 존재를 파악한다는 것. 이는 마치 눈을 감은 채 어떤 사물을 더듬거려서 그 형태를 짐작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인데요. 이렇게 우리는 자기를 이해하며 살아갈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성을 통해 세계의 모든 것을 다 파악할 수 있다고 보는 저 이성주의 철학에 비해 이러한 쇼펜하우어의 인간 분석은 다소 어두운 분위기를 풍기지만 외려 그러하기에 더 사실적이고 인간에 대한 현대적인 분석에 가까운 성격을 드러낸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제부터는 이러한 그의 철학에 대해 보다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간이 살고 있기는 하지만 왜 이 삶을 지속적으로 추구하는지는 모르면서 산다는 얘기를 했죠. 이처럼 인간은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사이에 놓인 채 살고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인간이 아는 것을 쇼펜하우어는 표상이라 불렀고 인간이 모르는 것을 의지라고 불렀어요. 따라서 그의 대표 저서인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라는 이 책 제목은 인간이 알지 못하는 것과 인간이 아는 것으로서의 세계라고 바꿔 불러도 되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자세히 보게 되겠지만 쇼펜하우어는 저 인간이 알지 못하는 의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식의 논리를 이제 전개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서는 이 책의 제목이 가진 뜻을 쉽게 만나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저 의지에 해당하는 것, 그러니까 인간이 알지 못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그게 바로 있는 그대로의 세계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인간은 세계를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가령 저 꽃을 본다고 할 때 저 꽃의 색은 원래 저 색이 아니죠. 아, 그렇다면 원래의 색은 뭘까요? 네, 그건 우리 인간이 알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보는 저 꽃의 색은 그저 가시광선에 따른 결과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가시광선이란 인간이 볼 수 있는 빛의 파장의 범위를 얘기하는 것인데, 그 속에 있는 빛을 말하는 것인데, 이외의 빛은 인간이 못 보죠. 그러므로 인간은 가시광선이 반사된 그 색만 보고 사는 것이며, 따라서 인간에게 저 꽃은 우리 눈과 가시광선의 관계에 따라 표상된 꽃인 것이지 꽃 그 자체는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처럼 표상이란 우리 인간이 세계를 파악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쇼펜하우어는 왜 저 파악할 수 없는 세계를 의지라고 표현했을까요? 본시 이 Wille라는 어휘는 우리말의 의지, 의욕, 뭐 또는 의향 등등으로 옮겨볼 수 있는데, 아, 그러니까 이 세계는 늘 무언가를 나타내고자 하는 어떤 맹목적인 욕망 같은 거라고 그는 보았거든요. 다시 말해서 나무, 꽃, 인간, 그 외 여러 동물들 등등이 다 바로 이 의지의 표현인 것인데, 이런 의지가 정확하게 무엇이며 왜 있는 것인가 하고 묻는다면 이것에 대해 답을 제시할 수는 없다고 쇼펜하우어는 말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있는 그대로의 세계인 의지로서의 세계에 대해 우리 인간은 알 수가 없는데, 그 대신 아까 저 가시광선의 예처럼 우리 인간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인식의 방식, 이를 그는 표상이라고 한다고 했죠? 이 표상된 것으로만 알게 된 그 세계를 그저 세계로 파악하면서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 이때 말하는 저 세계는 있는 그대로의 세계가 아니고 그저 인간이 파악하는 방식인 표상에 따라 드러난 세계만을 뜻하는 거죠. 인간은 세계 그 자체인 의지의 영역을 알지 못하며 오로지 자기가 표상한 방식대로만 안다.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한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저 표상 방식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충족 근거율이라는 것입니다. 아, 본시 이 개념도 라이프니츠로부터 시작을 해서 크리스찬 볼프, 뭐 그리고 그 이름도 유명한 크로지우스로 이어지는 이 개념의 변천사를 상세히 설명해드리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이제 처음 듣는 분들이 부담을 아, 느끼게 될 것이고 내용도 길어지게 될 테니까요. 여기서는 오늘 우리 강의 이해를 위한 그 범위 안에서만 제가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개념은 인간이 세계를 표상하는 방식을 말하는 것이며, 인간이 이 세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접할 때마다 그 근거를 묻고 이를 통해 파악하는 인과성의 원리에 기초해 있는 표상 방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이것에는 모두 네 종류가 있어요. 여기서 생성의 근거율이란 말 그대로 사물이 생겨나는 그 근거를 묻는 것이며, 이렇게 생겨난 존재가 어떤 근거로 존재하고 있는지를 묻는 게 존재의 근거율이고요. 아, 저 존재를 우리가 인식하여 알 때 그 인식의 근거를 묻는 게 인식의 근거율이며, 행위의 근거율은 어떤 근거로 인간은 행위를 하는가를 묻는 거죠. 아, 앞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서 제가 최대한 간략하게만 이 개념들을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생성의 근거율에 따라 우리가 파악하게 되는 개념은 인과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세계에 있는 객관 대상들은 나라고 하는 주체에게 인과율에 따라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가령 우리의 몸에 귀나 눈 등에서 어떤 자극이 감지된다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우리는 곧바로 그것의 원인이 있을 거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원래 저 자극들은 우리가 원인이란 개념으로 포착하기 이전부터 나의 신체에 나타난 그 무엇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를 내가 지각하는 어떠한 원인으로 포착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원인이 작용한 결과로 나의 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파악을 하는 거죠. 이처럼 인과율이란 인간이 경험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고요. 이 인과율적 표상 방식이 우리한테 없으면 어떤 자극이 막 들어와도 우리는 그냥 그것이 어떤 어, 추상적이고 어, 막연한 것으로만 인지될 뿐 명료하게 우리는 파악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인과율이 우리가 세계를 근원적으로 표상하는 하나의 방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요. 이를 쇼펜하우어는 생성의 근거율이 원인과 결과 사이의 결합을 필연적으로 지시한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존재의 근거율을 보죠. 우리는 이 근거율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이라는 개념을 파악을 하게 되는데, 쉽게 말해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시간과 공간으로 포착된다는 겁니다. 사과, 우리 채널에 가장 많이 나온 사물이죠. 자, 이 사과도 특정 공간을 차지한 채 특정 시점 속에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당신도 그렇게 존재하고 있고요. 이처럼 우리 인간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존재의 근거율에 따라서 표상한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식의 근거율에 대해서 한번 보죠. 우리는 이 근거율을 통해서 이성의 논리규칙을 만나게 되는데, 아, 이것은 쉽게 말해서 하나의 판단이 정당화되기 위해서는 그 판단에 대한 근거가 필요하다는 규칙을 따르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이런 규칙을 따라서 인간의 이성이 세계를 표상하는 것, 이것이 인식의 근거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위의 근거율이 있죠. 아, 우리는 이 근거율을 통해서 동기라고 하는 개념을 만나게 되는데, 모든 행위에는 그 행위를 하게 하는 동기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이 근거율은 외부에 있는 대상이 나라는 주체와 관계하는 근거율이 아니고요. 내가 나의 내면과 관계하는 그런 근거율을 말하는 겁니다. 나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의욕, 그것이 행위를 향한 동기가 되면 그것으로 해서 행위가 일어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충분 근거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본시그는 이것을 자신의 박사학위 논문으로 작성을 했고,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읽기 전에 이 내용부터 먼저 알아야 한다고 주장을 했거든요. 그만큼 이 내용은 중요하며 그의 철학 전체의 뼈대를 이루고 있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이 지금 이 내용을 잘 체크해 놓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인간은 이렇게 네 가지 근거율에 따라서 세계를 표상한다고 했으니 이것이 인간이 세계를 아는 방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아, 이런 표상 방식은 세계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아니잖아요. 마치 선글라스를 쓰는 사람의 눈에 세상 모든 것은 어둡게 보이듯이 이 근거율을 인식원리로 가진 인간은 오로지 저 근거율에 따라 표상되는 세계만 보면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세계의 본질을 보지 못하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쇼펜하우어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는 이와 관련된 내용 속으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살폈던 충족 근거율, 그 중에서도 생성의 근거율 기억나시죠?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세계를 인과율로 표상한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존재의 근거율은 시간과 공간으로 세계를 표상한다고 했는데, 아, 바로 이것이 개별화의 원리가 되어서 인간의 삶의 고통으로 작용을 한다 라고 쇼펜하우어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본시 세계 그 자체로서의 의지는 맹목적으로 움직이면서 지금과 같은 모습의 세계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의지가 바로 맹목적이라는 점입니다. 어떤 이유나 원인 같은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살아서 고통을 받으면서도 계속 살기 위해 몸부림을 치게 되는데, 이때 이 삶에 대한 맹목적인 애착이 바로 저 의지의 맹목성에 지배를 받기 때문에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 강의 초반에 만났던 저 식사하는 인간, 사랑하는 인간, 뭐 이런 모습은 저 의지에 종속된 채 맹목적으로 따르고 있는 여러 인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인과율을 세계의 표상 방식으로 가지고 있는 인간은 저 의지의 맹목성을 있는 그대로 파악할 수가 없어요. 불현듯 나타나는 성욕 또는 식욕 등에 대해 그 원인을 파악하지 못한 문화 속의 개인은 그러한 자기를 곤혹스러워하며 이러한 자기를 표상된 방식으로만 보기 때문에 저 의지의 맹목성이 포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시간과 공간으로 표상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세계를 여럿으로 구분하여 볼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가령 나와 너는 저 의지의 세계에서는 하나인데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는 둘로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 인간은 시간과 공간으로 표상한 것만 인식할 수 있으므로 나라는 존재와 너라는 존재를 서로 다른 공간에 위치시켜 놓고 다른 시점으로 파악하는데 이를 개별화의 원리라고 해요. 인간은 이 원리에 따라 나와 다른 너의 공간, 너와 다른 나의 시간이 있다고 구분을 한다는 것. 이렇게 서로 다른 이들이 생김으로 각자는 고립된 개체가 되며 외로운 존재가 되고 서로에게 낯선 존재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개별화의 원리를 적용받고 있는 인간은 이러한 개체로서의 자기가 한다 표상된 것에 따른 현상임을 모른 채 자기 입장, 자기 욕심을 관철시키기 위해 애를 쓰게 되니, 이런 이유로 개별화의 원리라고 하는 것은 곧 이기주의를 발생시키는 원리라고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세계의 본질인 의지는 본시 이러한 개별화의 원리인 존재의 근거율이 적용되지 않는 그 이전의 본 모습으로서의 세계잖아요.
아, 따라서 원래 의지로서의 세계에서는 나와 너를 구분할 수가 없고 우리는 서로 하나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저 세계를 존재의 근거율에 따라 시간과 공간으로 표상하며 이것으로만 인식하여 알기 때문에 본래부터 나와 남이 둘이 아니라는 저 불교의 메시지, 즉 자타불이와 같은 이런 진리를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러한 무지로부터 인간의 모든 고통이 시작된다고 그는 보았으니 이것이 바로 그가 인간의 삶을 고통으로 본 이유입니다. 자, 이제는 이러한 쇼펜하우어의 철학적 체계가 근간으로 삼고 있는 세 기둥, 플라톤, 칸트, 우파니샤드에 대한 얘기를 간략히 함으로써 그의 철학에 대한 전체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시 플라톤은 이 세계를 그 자체로 진실한 것으로 보지 않았으며 이데아의 모사로 보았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생성 소멸하는 이런 불완전한 세계 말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어제도 백팔십 도, 오늘도 백팔십 도, 그리고 내일도 백팔십 도라는 이 영원 불멸한 저런 세계를 진리의 세계, 즉 이데아라고 보았죠. 따라서 이 플라톤으로부터 본격화된 저런 이원론은 서양 철학사에서 오랫동안 그 영향을 미쳐왔는데 이것이 칸트까지 내려옵니다. 칸트는 플라톤의 저 이데아 자리에 물 자체라는 개념을 두며 저 이데아를 모사한 이 세계를 현상계라고 바꿔서 불렀죠. 자, 하지만 여기서 칸트의 저 물 자체는 인간이 알 수 없는 것, 인간의 인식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실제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인간은 시간과 공간의 직관적 형식, 그리고 인과율의 형식으로 세계를 파악한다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파악된 세계는 인간의 인식의 틀로 파악된 세계이지 그 자체, 즉 물 자체는 아닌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 논리는 사실 쇼펜하우어보다 선배 철학자였던 칸트가 먼저 했던 것이며 그의 저서 순수 이성 비판에 자세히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쇼펜하우어는 저 칸트의 철학을 그대로 베낀 걸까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선 쇼펜하우어는 칸트가 말한 물 자체, 이것을 인간은 알 수가 없고 인간의 인식 원리, 그 틀로만 세상을 파악한다라고 한 이 철학적 내용에 크게 공감했어요. 하지만 칸트와 달리 그는 저 물 자체라는 자리에 의지로서의 세계라는 개념을 두고요, 표상 방식에 대한 세부 내용도 바꿔서 어, 표상 방식으로 선보이면서 좀 더 단순화시켰던 것이죠. 자, 이렇게만 놓고 보면 쇼펜하우어하고 칸트가 서로 좀 비슷한 느낌이 나고 어떻게 서로 다른가 하는 그런 궁금증에 빠지게 될 텐데, 이와 관련해서도 인과율에 대한 신체적 반응에 대한 문제를 비롯한 여러 많은 내용들을 얘기를 해야 하지만 시간 관계상 다 해드릴 수는 없고요. 가장 중요한 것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 물 자체에 대한 입장이 완전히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칸트는 물 자체는 인간이 알 수 없는 것이라고 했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영역에 대해서 자신의 철학을 과감하게 개진시키거든요. 그리고 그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칸트의 물 자체와 같은 저 의지의 세계를 차등이 없는 하나의 세계로 규정을 했습니다.
왜 그가 이렇게 봤냐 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시간과 공간의 근거율로 표상을 하여 파악한 이 세계와 달리 저 물 자체의 영역, 즉 의지의 세계는 저런 근거율이 적용되기 이전의 영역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의지로서의 세계에서는 개별화의 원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므로 나와 너는 둘이 아니다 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며 나와 이 우주는 하나라는 것. 이것은 인도의 고대 경전인 우파니샤드에서 말하는 범아 일여의 경지와도 같은 것인데요. 실제 쇼펜하우어는 천팔백십사 년에 이 우파니샤드를 처음 연구하기 시작을 했고 이후로 인도 철학 및 불교 사상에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면서 연구를 했었습니다. 아, 그리하여 인도를 포함한 동양 사상가의 교류 속에서 그는 자신의 철학을 성숙시켰으니 이렇게 발전한 그의 철학이 중심축으로 삼는 세 기둥이란 플라톤의 이원론, 칸트의 인식론, 그리고 우파니샤드 이렇게 되는 것이며 이것이 그의 철학적 구조의 전체 모습이라는 거죠. 쇼펜하우어는 이 세계가 의지로부터 객관화된 것이라고 설명을 했었는데, 가령 나의 신체 중 입은 식욕이라고 하는 의지가 객관화된 것이고 어, 생식기는 성욕이라는 의지가 객관화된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의지가 가장 저차원으로 객관화된 것이 광물, 그리고 식물 등이며 가장 고차원적으로 객관화된 것이 아, 바로 인간이라고 합니다. 아, 왜냐하면 인간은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존재들 중 반성적 고찰을 통해 우리가 표상된 세계에 살고 있음을 아는 유일한 존재라고 그는 봤기 때문이죠. 그리고 의지가 객관화된 최상의 단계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이념이라고 합니다. 아, 따라서 굳이 표로 분류해 보자면 이념은 이 위치에 있는 거라서 의지와 가장 가까운 곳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이 인간이라서 이 인간은 저 이념을 직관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직관입니다. 즉 개념적 추론을 통해서 제 이념을 파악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야말로 직관적 인식을 통해서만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개념적 추론이라는 것 자체가 충족 근거율에 따라서 표상하는 것이므로 그 의지 자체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못 되며, 의지 그 자체와 가장 닮아있는 이념을 파악하는 방식으로서는 직관만이 해당이 된다고 그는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념을 직관한 인간은 근거율에 따라 여러 관계에 종속되어 있던 상태에서 벗어나 저 이념을 깊게 간주하면서 거기에 몰입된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얘기는 마치 명상을 통해 나와 남의 구분 의식에서 벗어나 일체가 하나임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저 불교 사상을 떠올리게 만들죠. 본시 불교는 무아라고 해서 나라고 하는 실체가 따로 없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때 여기 멀쩡하게 있는 내가 왜 없다고 하는 것이냐 하고 묻는다면 시간의 흐름 속에서 계속 변화하고 있고 종국에는 소멸하게 되는 것이 나이므로 고정불변의 나, 늘 똑같은 그 아이덴티티를 보지하고 있는 그런 나라고 하는 게 없다는 뜻에서 주장하는 것이라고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무아라고 하는 그 실상을 직시한 사람에게 아집이란 무의미한 것이듯 이념을 직관한 인간에게 표상으로서의 세계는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라고 그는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는 이러한 이념을 직관한 좋은 방법으로 아, 예술을 들고 있어요. 예술은 표상에 머물러 있는 우리의 눈을 저 깊은 의지의 세계로 돌려놓는 계기를 마련해 준다고 그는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하는 이런 식의 삶은 의지의 맹목성을 근거율에 따라 가지고 포착하여 그렇게 막 따라가면서 사는 그런 삶에 불과한 것인데, 저 예술이 이념을 직관하도록 도와서 저런 삶으로부터 이렇게 벗어나게 도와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 이런 역할을 하는 예술 작품, 그러니까 이념을 직관하는 바 그것을 작품에 구현한 예술가는 천재다 라고 그는 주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술의 역할도 일시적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술 작품을 통해 잠시 근거율에 따른 표상에서 벗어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얼마 있지 않아 다시 우리의 의식은 저 표상으로서의 세계로 돌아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근거율에 따른 개별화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 저 의지로서의 세계, 바로 저것이 세계의 본질이란 것을 정확히 직관한 사람은 이를 진정제 삼아 지속적으로 자기 자신을 저 의지의 맹목성으로부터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한다 라고 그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깨달아 노력하는 사람은 일체가 하나라는 저 의지로서의 세계 속에서 괴롭히는 자와 괴롭힘 당하는 자, 슬픈 자와 기쁜 자 또한 결국 모두 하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해요. 그리하여 나의 고통이 곧 너의 고통이고 너의 고통이 곧 나의 고통이라고 하는 이 동고의 윤리관을 제시하게 되니, 이러한 논리에 따라 우리는 연민의 윤리를 만날 수 있다라고 그는 주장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그의 주장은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이 연관되어 있다고 보는 부처의 십이연기론과 닮은 것이기도 합니다. 어, 실제로 그는 자신의 책상 앞에 청동불상을 늘 두고 그것을 관조하며 살았다고 하죠. 어쨌든 이러한 그는 금욕의 니르바나, 그러니까 근거율에 따른 표상의 세계 이면에 자리하고 있는 저 의지의 세계를 직관하면서 나와 남에 대한 구분도 한낱 표상으로서의 허구임을 알아 자신을 진정시키면서 그렇게 살아갈 것을 권장하였으니 이것이 그가 말하는 금욕의 삶이랍니다. 이때 금욕이란 단순히 술 마시고 싶고 연애하고 싶고 하는 이런 욕망을 절제한다는 뜻에서의 금욕이 아니고요. 아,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 의지의 세계를 직관함으로써 나의 현재 표상된 이 세계에 휘둘지 않도록 나의 반응을 진정시키고 조절한다는 의미에서의 금욕이랍니다.
플라톤 이래 헤겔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이성을 신뢰하면서 발전한 서양 철학적 전통 속에서 인간은 맹목적 의지에 종속된 존재임을 부각시켰던 쇼펜하우어. 그의 이 반이성주의적 철학은 그 당시 크게 환영받지 못한 것이었으나 그의 나이 육십삼 세가 되던 해 영국에서 실어준 기사 한 편을 통해서 곧바로 그는 유명 인사가 될 수 있었답니다. 그리하여 그는 산책 중 넘어지는 일까지 신문 기사로 다뤄질 만큼 세간의 주목을 한몸에 받으며 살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그의 철학의 정수가 담긴 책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는 훗날 니체가 크게 주목하면서 또 화제를 불러오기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의 본질인 이 의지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맹목적으로 있다라고 한 그의 이 주장은 훗날 인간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저 세계에 우연히 존재하는 것임을 주장한 실존주의 철학의 효시가 되었으며, 인간은 이성이 아니라 의지의 맹목적 힘, 저 욕망의 충동에 사로잡힌 존재임을 주장했던 이 내용은 이후로 프로이트의 무의식적 세계를 열어주는 길잡이 역할을 하게 되죠. 이 외에도 그의 철학은 어, 베르그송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으니, 이렇게 해서 탄생한 현대사상의 맹안은 반합리주의라는 모습을 한 채 지금 우리 시대에 이르기까지 그 내용을 성숙시켜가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강의를 시청한 여러분은 여기서 미처 다 다루지 못한 그의 사상의 전모를 직접 만나볼 것을 추천드리며, 특히 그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꼭 한 번은 직접 읽어보시기를 바란다는 말씀드리면서 이 강의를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